도대체 옆에서 얼마나 앓는 소리를 했으면은 민우가 그랬을까요?
어머님, 민우 씨가 가구 들어오던 날 병원에서 짬내서 집에 왔었어요. 가구 되돌아간 건 그래서 민우 씨가 알게 됐고요. 민우 씨가 가구값 치른 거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.
자초지종과 상관없이 이런 일이 왜 일어난다고 생각하니?
은지야, 가자. 가볼게요, 사부인.
택시! 엄마! 어디 가요, 엄마?
버스 타, 택시 안 타.
아니 어떻게 돼가는지 문자라도 좀 보내라니까. 엄마 문자 못 받았어?
끊으라니까.
너희 엄마는 뭘 제대로 똑바로 알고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 할 거 아니야?
네?
아, 민우가 쟤도 모르게 혼자 가서 그렇게 처리한 모양인데, 어? 가구값 오천만 원을 갖다가 민우가 냈다더라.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민우가 아무도 모르게 혼자 가서 그렇게 한 건지 뭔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그게
이게 무슨 망신이니?
드레싱 준비해드려요.
네, 선생님. 이쪽으로 오세요.
어, 지영아.
바빠요?
잠깐. 오셨어요?
사무실 인테리어 견적 좀 내보려고.
잠깐만 계세요. 지영이랑 통화 중이거든요. 응. 여보세요?
네.
용건 있어서 전화한 거야?
아니, 그냥 형님이랑 사돈 어머님 왔다 가셨거든. 별 얘기 아니에요. 나중에 집에서 얘기해.
알았어. 그럼 이따 통화해.
오빠!
어, 왜?
아, 아, 아니에요. 끊어요.
인테리어 견적 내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얘기하세요. 저희 병원 인테리어 했던 사람 소개해드릴게요.
그러지 뭐.
어르신! 보람이 외삼촌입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아, 아 그래요. 나 보람이 할애비요.
예, 알고 있습니다. 들어가시죠. 아버지! 어머니!
어, 은국아. 뭐라고? 보람이 할아버지 오셨다고?
지가 중학교 도덕선생으로 한평생을 살았는데 아범 얘기 듣고 부끄러워서 낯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.
그래도 아범이 솔직히는 말씀드린 모양이네요.
헤어졌다면서 자세한 얘기는 내려와서 하겠다더군요. 뭐, 전화지만 다구쳤죠. 실수했냐고. 했다고 하더라고요.
무슨 실수인지도 들으셨고요.
뭐 사업하는 애도 아니고 돈 문제도 아닐 테고 그 지가 실수했다고 인정하는데 여자 문제구나 싶었습니다. 그러냐고 확인했더니 바로 인정하더라고요. 자식 잘못 키웠습니다. 미안합니다.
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러면 안 되겠지만 실수를 할 수도 있겠지요. 근데 그걸 저희들끼리 잘 풀어내지 못했던 모양입니다. 저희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당신은 뭐같지?
보람애미 같은 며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? 백번 만번 저희가 죄송합니다.
아, 정말 우리 보람애미 같은 애. 아이고 참.
보람애비는 지가 설득해 보겠습니다. 제발 두 분이 보람애미 좀 설득해 주십시오.
도장 찍었대요 벌써.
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달음에 왔습니다. 요즘은 그 이혼 숙려 기간도 있고 또 그게 없다고 해도 그 두 사람 사이에는 보람이가 있지 않습니까?
그런데요, 두 사람 사이에만 보람이가 있는 게 아니고요.
사돈 어르신 말씀 잘 알겠습니다.
뭘 숨겨요. 금방 다 아실 텐데.
그래도 그건 최서방이 직접 말씀을 올리든가 해야지 우리가 나설 문제는 아니지.
나서기는 누가 뭘 나서요. 있는 사실 그대로 다 말씀드리고. 그리고요, 사돈어른, 우리 보람애미가 어떤 애인지 잘 아시죠?
설마 그 바깥 살림에 애가 있습니까?
아버님. 아버님.
어휴, 한 주먹도 안 되게 말랐구나. 보람애미 마음 상해서 어떡해?
아버님 죄송해요. 아버님 다리 아프시다는데. 아버님 죄송해요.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. 아버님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. 아버님 정말 죄송해요.
내 무릎이 늙어서 그런 거고.
아버님 그런데요. 저 아범하고 살면서 평생 단 한 번도 아버님께 어머님께 며느리 도리하는 거 불편 가졌던 적 없어요. 단 한 번도 싫은 마음 누르면서 했던 적 없어요. 그런데 딱 한 번, 딱 한 번 아범이 너무 미워서 그랬는데 그게 그렇게 괴로워요. 어머니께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렸는지, 왜 그렇게 전화를 끊어버렸는지 후회도 너무 되고 결국엔 헤어질 줄 알았으면 마지막이었는데 왜 그랬을까요?
애미야, 이 늙은 시애비가 어떻게 하면 네 마음이 돌아오겠니? 못난 놈, 못난 놈 같으니라고.
오늘 회의 여기서 마칠게요. 수고들 하셨어요.
보람 엄마야? 안 나갈래. 받아.
어, 나야.
여기서 받아.
뭐라고? 아버지가? 삼청동에 왜? 알았어, 집으로 갈게.
무슨 소리야? 어딜 가겠다는 건데?
아버지가 보람이 외가댁으로 오셨대.
왜?
오전에 내가 전화드렸거든.
미혼했다고 말씀드렸어?
어머니가 애 엄마한테 전화를 자주 하시니까 전화 안 하셨으면 해서 내가 직접 내려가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바쁘니까 당장 못 내려가겠고 내일이 아버지 생신이셔. 형수는 엄마가 애 엄마한테 전화할 거 뻔하고 내려가서 말씀드릴 걸 내가 실수한 것 같다.
그래서 지금 애 외갓집으로 가겠다는 거야?
아니야, 우리 집으로 모셔간대. 그리로 가보려고.
우리 집? 왜 오신 건데?
뻔한 거 아니겠어?
나도 갈래.
왜 이러니 너?
나하고 살고 있잖아.
살지 말든가 그럼. 미안하다. 나 예민해 지금. 건드리지 좀 마.